이재명 대표 영장이 기각되면서 민주당에서 집중 공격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인데 파면하라 이런 얘기 줄이어 하고 있는데 탄핵 카드까지도 만지작거리는 분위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정치적 중립을 요하는 장관, 그것도 법무부 장관이 정치적 편향성을 보이면 결국 정치적으로 곤경에 빠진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한동훈 장관에 대한 파면 또는 탄핵 얘기가 나오는 것이 괜한 말이 아님을 직시하기 바랍니다.
창피하지 않습니까? 한동훈 장관? 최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뻔뻔스럽게 도어스태핑을 하면서 목에 힘주어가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국민들은 이제 혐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 절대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여당에서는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수사를 지휘했다면 결과도 달라졌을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떤 배경에서 한 얘기인지 직접 들어보죠.
한동훈 장관이 실질적으로 지휘를 했다면은 권한을 행사했다면은 저는 구속영장 기각이 안 됐다고 봐요.
예.
전 구속이 됐다고 봅니다.
음.
사법부의 어떤 판사의 판결에 대해서 존중을 하고 맡겼기 때문에 자기네 이제 본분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기각이 됐다고 좀 봐요.
음.
한동훈 장관의 책임론에 대해서는 그 민주당이 자꾸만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선동을 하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역할은 충분히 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네, 한동훈 장관은 잘못이 없다. 이게 뭐 여당의 입장인 것 같은데 최수영 평론가님. 탄핵이라는 게 어쨌든 뭐 지금 민주당이 160석이 넘는 과반 넘는 다수당이기 때문에 국회 차원에서 표결해서 가결을 시킬 수 있는 충분한 지금 인원은 되거든요. 근데 민주당이 탄핵 카드 꺼내 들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탄핵 카드를 꺼내 든다면은 한동훈 공포증이라고 봐요.
예. 예.
왜냐하면 한동훈 장관을 탄핵해버리잖아요.
예.
그럼 직무가 정지될 거 아닙니까?
예.
헌법재판소에서 판결 나올 때까지 직무 정지되잖아요.
예.
그러면 자기가 총선에 나가려면 한동훈 장관이 1월 달에 사표를 내야 돼요.
그렇죠.
사표도 못 내요.
아, 그러네요.
직무 정지된 사람이 어떻게 해서 사표를 냅니까?
네.
그래서 4월까지 헌법재판소가 과거 사례를 놓고 보면은 지난번 그 이상민 행안부 장관 사례를 보면은 한 4, 5개월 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자, 그러면은 한동훈 장관은 출마 자체를 못 하게 돼요.
그러네요.
뭐 출마를 한다는 걸 전제를 한다 그러면 한동훈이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 이번에 탄핵을 당할 만한 헌법과 법률 위반했습니까?
예.
아니, 국무위원이 탄핵 소추안을 발의해서 그럼 당연히 그걸 제안 설명하는 거. 그 국무위원회 그게 권한이고 그게 의무사항입니다.
예.
그걸 했습니다. 하다가 하도 이게 자세히 설명하니까 다 의원들 컴퓨터에다 떠 있는데도 너무 길다고 하니까 중간에 줄였어요.
네네. 예.
그 뭘 잘못했습니까? 근데 한동훈 장관이 수사지휘를 했습니까? 수사지휘권을 발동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을 가지고 저는 그래서 말은 안 하지만 속셈은 아, 한동훈 장관이 나오면 우리가 좀 불리해지는 거 아니야?
네.
라고 하니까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탄핵 카드 꺼내가지고 이걸 막아버리면은 출마도 못하고 곤경에 빠지니까. 자, 그러면은 이것이야말로 저는 민주당이 이 말하자면은 이재명 대표 그리고 탄핵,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어떤 이거 그 구속영장 기각을 빌미로 법무장관이 기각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것은 정말 야당이 이거는 다른 속셈이 있지 않으면은 이 탄핵안을 꺼내드는 거는 이미 경험해봤잖아요.
예.
헌법과 법률을 명백히 위반하지 않으면 장관에 대한 탄핵은 인용되지가 않는다는 걸.
네네.
그런데도 또 하는 거잖아요. 만약 하게 된다면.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서재헌 전 부대변인.
네, 그러니까 이제 구자룡 변호사님이나 최수영 평론가님께서 이재명 대표 이렇게 범죄자다라고 지금 패널 주장하잖아요.
예. 예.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분들이 법무부 장관 가시잖아요. 그럼 저런 주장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왜? 법무부 장관의 위치가 그거기 때문입니다.
예, 예.
패널로서는 이재명 당대표는 범죄자라고 국민들에게 요구할 수도 있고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법무부 장관은 정치적 중립성이잖아요.
예. 네네.
그 역할에 맞춰서 법적인 책임과 그 어떤 중립성을 어긴 겁니다.
네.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탄핵 사유는 본인의 말처럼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네.
왜냐하면 말씀드렸지만 범죄 아직 수사도 지금 기소도 되지 않은 야당 대표를 범죄자 낙인을 찍었고요.
예.
그리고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인사검증의 또 총책임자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보시면 뭐 국방부 장관이라는 여성부 가족 장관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부족한 점에 대해서 본연의 역할을 못한 겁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증거가 차고 넘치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탄핵인 것이지, 그래서 저희들은 그렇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으로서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책임을 지게 해서 파면시키라고 요구하는 것이고요.
예.
그것이 주장이 안 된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할 수 있는 게 탄핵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헌법재판소 가서 이야기합니다. 그 헌법재판소도 또 추가로 이야기하겠죠. 삼권 분립에서 우리 검수완박이라고 하겠습니다. 검수완박 법이 있는데 법의 취지와 정반대 시행령 이것도 법에 맞지 않잖아요.
예. 예.
그러면 만약에 법에 맞지 않으면 국회의원이 다수가 돼서 국민의힘이 이 검수완박이 정말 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다시 절차에 맞춰서 바꿔야지, 이것을 국무위원이 한 명이 시행령으로 해서 등자 하나 꼼수 해석해서 그걸 법과 취지에 맞지 않은 이런 것들이 탄핵 사유가 된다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사유는 그 각각 뭐 좀 의견이 달릴 수 있는데 정치적으로 지금 저희 최수영 평론가님 말씀하신 것 중에 홍익표 원내대표 얘기를 보면 10월 국감 이후에 이 탄핵 여부 판단한다 그러면 11월쯤이 될 텐데 이상민 장관 케이스가 탄핵안이 국회에서 본회의에서 의결되고 헌재 결정까지 한 6개월 걸렸어요. 그럼 사실 11월 생각하면 총선 넘어가거든요. 그런 속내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 본인이 정치인이 아니시잖아요. 총선 나오시겠다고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아직 없죠. 예.
예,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분은 국민의힘 법무부 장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인데 왜 총선의 일정에 맞추나요? 그 자체가 좀 약간 넌센스 같고, 그리고 본인 자체가 총선이나 어떤 국회의원이 된다고 해명하거나 설명한 적이 없습니다, 저분은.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만약에 정말 국민의힘으로 혹은 다른 뭐 제3의 정당으로 해서 국회나 정치인의 도전을 하게 되면 11월, 12월 날 사퇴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네네. 예, 예.
그리고 모든 것이 총선에 맞춰지는데 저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서 국민의힘을 뭐 어떤 선대 본부장이라고 약속을 받고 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 스케줄이 만약에 맞다고 하면 그에 맞춰서 저희들도 어떻게 보면 협상이나 그러면 탄핵 대신에 그럼 자연스럽게 나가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법무장관을 스스로 사퇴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네요. 예.
그러면은 탄핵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네.
네.
그렇죠.
사실관계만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은 그 지금 저 탄핵 사유로 아까 그 말하자면 검수완박법 등이라고 시행령 하셨는데 그게 문제가 됐다면 작년에 탄핵을 하셨어야죠. 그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건 지금 탄핵 사유가 안 되는 거고 이미 시효가 1년이나 지난 것은 안 되고 지금 민주당이 얘기하는 탄핵은 바로 이 영장 기각에 대해서 제안 설명서, 그러니까 그 체포동의안 제안 설명서를 너무 과도하게 마치 범죄자 낙인 찍어서 했다.
예, 예.
국무위원의 권한과 역할을 가지고 탄핵한다는 게 이 자체가 난센스죠. 근데 이걸 국감 지나고 하겠다? 다른 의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합리적인 의심을 하는 거지 뭐 민주당이 탄핵하겠다고 밝힌 건 아니니까.
예.
그래서 만일 탄핵을 하겠다고 말하면은 사실상 그러한 내용이 아니라 이러한 정치적 함의와 의도를 담고 있을 것이라고 분석을 한 겁니다.
제가 보기에도 지금 탄핵 사유를 여러 개를 갖다 붙이시는 것 자체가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 자체가 탄핵 사유가 안 된다는 것의 반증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법무부 장관은 국회에서 설명할 때 검사의 역할을 대신하게 법에 돼 있어요. 근데 내가 혐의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내가 이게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나요? 그건 국민에 대해서도 예의가 아니고 국무위원으로서도 역할을 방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념상으로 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지금 탄핵을 논하는 것이다. 그리고 탄핵 자체가 정치적 자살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탄핵 결정문에 혐의가 이러이러하게 있으므로 수사가 정당했다고 딱 결정문에 찍히는 순간 민주당이 뭐라고 얘기할 건가요? 결정문이 나올 거거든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정치적으로 뭐 다음 선거에 못 나오게끔 그 기간을 미루기 위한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결정문 받으면 민주당에서 그거 해명 못 할 겁니다.
예. 어쨌든 지금 뭐 이재명 대표 한동훈 장관 얘기 나오니까 앞서 저희가 얘기했던 선거보다 더 뜨겁게 네 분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좀 열기를 좀 식히는 차원에서 이재명 대표 얘기에서 조금 벗어나서 간단하게 짧게 좀 한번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그 이재명 대표 외에 지금 민주당의 좀 사법적인 내관이라고 하면 뭐 돈봉투 의혹 이게 굉장히 좀 지금 이슈에서 어떻게 보면 멀어질 수도 있는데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 압수수색 과정에서 얘기가 하나 더 추가로 나온 게 제3자 뇌물죄 얘기가 지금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좀 어떤 내용인지 간단히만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그러니까 송영길 대표의 외곽 조직으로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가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사금고 같이 쓰였던 게 아니냐라고 의혹이 있었고 지난 돈봉투 사건 때도 송영길 대표가 경선 때 써야 되는 돈을 이 먹사연의 자금이 대납을 했다라는 의혹이 한 두 달 전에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러면 송영길 대표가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이 먹사연에서 대납을 했던 것까지 나왔는데 그럼 이 먹사연의 자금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자금이냐라는 의문이 있었잖아요.
네.
자금을 추적해 보니까 이게 지금 송영길 대표에게 여러 가지 청탁을 하는 사람이 먹사연에 돈을 넣고 그 먹사연의 자금을 송영길 대표가 본인의 필요에 의해 가지고 여러 군데로 사용했다라는 정황이 나온 것이고 이게 처음엔 입법 로비 아니냐라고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입법 로비를 포함한 더 큰 차원에서 이게 지금 제3자 뇌물이 된다.
예.
여러 가지 민원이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송영길 대표에게 부탁을 하고 먹사연에 돈을 넣었다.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주식회사 이제 별도 법인 형식을 갖고 있으면 제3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3자한테 돈이 들어가면서 공무원에게 뇌물이 들어간 이제 제3자 뇌물죄 혐의가 문제된다 이런 사안입니다.
네, 어쨌든 이 송영길 전 대표 측은 이 지금 의혹에 대해서 먹사연에 후원했다는 것도 검찰 수사 과정에서 처음 알았다. 검찰이 지목한 소각장이 무엇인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뭐 이재명 대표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정치권에서 아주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이슈가 한 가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속보로도 간단히 전해드렸는데 한번 주제 확인해 보겠습니다.